자, 지금 우리가 나스닥을 쌍매도존에서 지금 매도를 했죠. 직전 고점을 보고 매도를 했는데, 그럼 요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매도가 참 잘 됐죠. 왜냐면은 우리가 고점을 기다리려고 하다가 일단 중간에서 잡고 고점 오면은 추가하자 이런 생각을 했죠. 왜냐면은 쌍매도존이니까요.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지수가 파란선, 녹색선 위에 지수가 올라오면은 쌍매도존입니다. 거기에 지금 수급도 매도고, 요것이 바로 3박자를 갖추고 있는 겁니다. 3박자를 수급 매도의 매도존, 그리고 쌍매도존. 자, 우리 해외 선물은 이렇게 쌍매도존에서만 진입하면은 틀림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이, 예, 그렇게 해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나스닥을 21만 1,000원 수익을 확정을 짓는데요. 그거는 지금 요 보면은 파랑 녹색 위에 일종의 쌍매도존이죠. 일종의 쌍매도존인데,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이렇게 수급 매도의 쌍매도존. 이거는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삼박자를 다 갖추고 있는 그야말로 아주 아주 좋은 자리죠. 예, 그렇게 해서 여기서 요 수익을 좀 다 냈는데, 요거 이제 빠지면은 이렇게 또 쌍매수존이 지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주는 대로 짧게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제 나스닥은 그렇고 국선을 지금 진입을 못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그냥 진입을 하겠습니다. 예, 올라오면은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지금 보면 수급 매도의 지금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올라오면은 그냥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뭐 줄을 쭉쭉쭉 세워놨는데도 지금 매도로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예, 지금 한 개가 이제 체결됐고요. 자, 하나, 한 개, 야, 그것도 5개가 다 체결 안 되나요? 저는 옵션 5개가 여러분들 선물 한 계약입니다. 선물 한 개. 여러분 선물을 5계약을 넣으라는 거 아닙니다. 지금 콜 매도니까 선물 매도죠. 지금 한 개만, 한 계약이 여러분들 선물 한 계약입니다. 요 옵션 5계약이 선물 한 계약입니다. 예, 지금 옵션 한 계약만 지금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국선은 좀 뭐가 안 맞죠, 그죠? 그거 5개 다 체결했으면은 이게 수익이 큰데, 한 개만 체결이 됐어요. 한 개만, 이것도 이제 저점 이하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양수급이 다 매도죠. 양수급이 다 매도기 때문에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매수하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양수급이 매도일 때는 매도만 본다. 어디에서? 매도존에서. 또는 고점 줄 때마다, 고점 줄 때마다. 예. 야, 그 참 5개 다 끌고 내려왔으면은 얼마나 좋았어요. 근데 그 한 개 약만 체결될 게 뭡니까? 예, 그 한 개 약이라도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늘 국선, 오늘, <laughs> 예, 비오니 감사합니다. 자, 국선, 15만 2천원 수익 많이 냈죠. 예, 그래 해도 우리가 요 수급을 보고 매도로 전환해 가지고 요렇게 저점 이하에서 익청하는 꿀맛을 봤죠. 오로지, 그러니까 오로지 수급이죠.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한 틱 못 잡았고, 여기서도 또 매도를 또 못 잡았어요. 여기서도 또 매도를 못 잡고, 이제 요번에 매도를 잡아가지고, 그런데 매도를 잡기는 잡았는데 한 개 약만 체결됐어요. 야, 참 이런 경우도 다 있네요. 예, 그래도 이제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이렇게 익청하는, 만약에 5개가 다 됐으면은 뭐 한 30만원 이상 될 텐데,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오로지 요렇게 수급 보고, 수급이 양쪽이 다 매도기 때문에 뭘 하면 안 된다? 매수하면 안 된다. 반등시 매도. 요렇게 반등시 고점마다 매도하면은 됩니다. 예, 요렇게 수급으로 매매하는 겁니다. 자, 저녁 시간 이제 나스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방금 막 나스닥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매수존이죠. 수급 매수고, 일종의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쌍매수존. 예, 그렇게 해서 나스닥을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요거는 뭐 당연히 추가하면 되죠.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쌍매수존. 뭐 당연히 추가를 해야죠. 자, 추가를 기다립니다. 자, 추가가 오히려 뭐 추가되는 것이 오히려 더 복이 됩니다. 나중에 보세요. 왜냐하면은 지금 쌍매수존입니다. 추가한 것은 지금 이제 꽃놀이패로 자, 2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쭉쭉 올라오죠. 예, 막 내려갈 때는 한없이 내려갈 것 같지만서도 수급이 딱 맞고 있는 거예요. 예, 수급이 안 내려가니까 내려가던 지수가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죠. 예, 그래서 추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방금 추가한 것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요걸 그럼 요 직전 고점, 요 직전 고점에서 익청하겠습니다. 자, 수급도 상당히 좋아지네요. 예, 좋습니다. 예. 자, 이러면 저 빨간 선 위로는 뭐 반드시 올라오도록 되어 있죠. 그러면 빨간 선 위에 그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기다립니다. 자, 조금만 더 올라와라. 자, 올라올 때 쭉 쭉 올라와라. 예, 그죠? 자, 수급도 좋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나스닥이죠. 예, 나스닥을 갖다 저녁 시간에 이렇게 53만 5천원, 자, 수익을 누적을 시킵니다. 자, 그 근거는 지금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자, 여기를 이렇게 맞추면은 이렇게 매수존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존. 그러면은 왜 여기를 맞추느냐? 왜 여기를 맞추느냐? 지금 여기가 지금 수급 고점입니다. 여기가 수급 고점. 수급의 고점입니다. 이 파란 선이 요거죠. 요 수급의 고점으로부터 저점, 수급 저점. 지수 고점은 아닙니다. 여기가 지수 고점은 아닙니다. 조금 더 위에 있어요. 요거는 수급의 고점에 대한 저점. 그래가 여기가 매수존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수급도 지금 요렇게 매수로, 지금 요렇게 지금 매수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53만 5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